그런 과정들이 지나가니 서로의 피해의식이 작용되더라는 판단을 알아차림. 네. 참 이 알아차림이 일상에서 그 습관을 들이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주고 어떤 인생에서 자신감을 주고 하는 그 아마 이제 좀, 음, 이, 삼 년, 최소한 이, 삼 년 이렇게 쭉 같이 참여한 사람들은 느낄 겁니다. 아, 정말 여러분들 그, 그런 느낌이 계신 분은 간단하게 한번 변화된 거 댓글로 한번 올려줘 보세요. 시간은 걸리죠. 한 방에 빨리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내 습관이나 이런 거는, 음, 바꿨으면 좋겠는데, 이 수행을 하면은 뭐, 뭐 일, 이 년 최소한 뭐 삼 년 걸리니까 언제 그렇게 해가지고 저 나를 변화시킵니까? 이제 이렇게 답답하죠. 그러니까 로또, 로또처럼 빨리 좀 순식간에 확 변화되고 그랬으면 좋겠다. 이런 심리를 다 갖고 있죠. 그러나 그 갑자기 되는 건요, 그것은 항상 부작용이 있습니다. <laughs> 부작용이. 네. 꾸준하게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.